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여러 기업들을 만나요. 여기 만나면 다들 아니 저런 거는 아이티 회사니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이티가 아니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말 답답한 소리입니다. 아 이거는 빨리 탈출해야 될 회사입니다. 이런 조직 문화를 가진 회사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제시했을 거면 난 이걸 한 겁니다. 그 사람 거기 대체 왜 있냔 말이야. 그런 회사는 산업시대와 함께 저무는 겁니다. 그런 회사들의 근본적인 원인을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잘록의 일타 강사 퇴사한이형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직이나 회사 생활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좀 압축적으로 어떤 회사에서 커리어를 만드는 것이 좋겠냐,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왕이면 있는 회사로 가라, 이런 관점에서 또 회사를 뭔가 이끌어 가시고 운영을 하시는 대표님이나 리더십이나 또 인사팀 같은 분들에게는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우리 회사를 만드는 게 좋겠다라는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사실 요게 잘 정리된 회사가 커리어도 발전하기 좋고요, 연봉도 잘 줄 거예요. 분명히 그럴 건데 경제가 어려워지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위축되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예전에는 되게 이직도 막 하고 싶고 그랬는데 이게 잘못 나갔다가 이게 뭐 한파가 아니라 거의 지옥 불구덩이로 빠지는 거거든요. 퇴사도 못하겠고 이래 가만히 있어도 되나? 막 이런 걱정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물론 경제가 어려운 건 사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되는 회사는 잘 됩니다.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회사는 정해져 있어요. 오늘은 그런 회사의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다 정답이고 모든 것에 다 맞아떨어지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런 트렌드, 이런 키워드, 이런 관점을 가진 회사들이 여러분에게 뭔가 기회를 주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건요, 성장 가능성입니다. 연봉 어느 정도 더 받는 거 중요하지가 않아. 그보다 중요한 거는 회사도 성장해야 되고 여러분도 성장할 수 있어야 돼요. 모두가 정지되어 있고 모두가 뒤처지는 것 같은 이때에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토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 네 가지 키워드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여러 가지 관점을 제시할 수 있겠지만, 야 이건 진짜 절대 가면 안 된다, 지금 이런 회사를 다니고 있다면 탈주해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키워드를 먼저 제시해보고, 여러분이 가장 주의해야 될 회사, 속도가 느린 회사입니다. 자, 이거는 정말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 계획대로 되는 게 별로 없어요. 빨리 가서 뭘 해보고 빨리 피드백하고 빨리 바꾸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필요한데, 속도가 느린 이유야 뭐 많겠지. 대기업은 당연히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속도가 느린 이유가 완벽주의인 경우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빨리 해보고 그거 가지고 검증해보고 학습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완벽주의야. 보고서가 완벽해야 돼. 그리고 의사소통이 완벽하게 돼야 돼. 많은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상태에서 시도해야 돼. 요런 거 자체는 제가 보기에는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다. 근데 느린 것뿐만이 아니라 방향 찾다가 날 새버리는 경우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좀 더 쉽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하자면 속도가 느린 회사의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요. 보고서가 많고요, 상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절차가 많아요. 상사는 없는 데가 없겠죠, 대부분. 제가 말하는 이 상사라는 건 뭐냐면 옥상옥 같은 개념이에요. 상사가 있고 그 위에 본부장 있고 그 위에 디렉터 있고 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지. 조직이 클수록 이런 hierarchy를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상사가 너무 많아버리면 속도가 올라갈 수가 없다. 성장하는 회사, 잘 나가는 회사들은 관리자나 의사결정의 갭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조직 설계할 때 노력을 많이 합니다.
보고서 많이 쓰면 이거 말 다 한 거죠. 아마존 같은 데 어떻게 해요? 육 페이지 이상 쓰지 말래잖아. 피피티는 절대 쓰면 안 된대. 복잡하고 다양한 시스템을 다루는 아마존조차도 보고서를 없애기 위한 노력을 조직적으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 뭐 하나 하려고 그래도 기한서부터 그 기한서에 또 결제 칸이 막 네다섯 칸 있고 막 이런 경우는 뭐냐면 너무 똑똑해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모든 거를 판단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게 똑똑한 거였어. 왜냐면 내가 몸을 움직여서 우리가 뭔가 액션을 했는데 생각했던 결과가 안 나와버리면 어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보는 거야. 근데 이건 어디까지 가능했냐면 산업시대 때까지는 가능했어요. 소위 이천 년대 중반 어딘가까지죠. 아이티가 메인이 되고 심지어 지금 에이아이가 만들어진 이런 시대에는 이 방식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리더십 분들 또는 조직 문화 차원에서 이거를 아예 없애는 거를 체계적으로 고민하고 이거를 없애기 위한 일하는 방식을 세팅하는 게 조직 문화 담당자들의 역할, 인사팀과 기획팀 또는 책임자들의 역할인데 이분들이 이거를 더 조장하고 있다? 빨리 탈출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기업으로 가야 되냐? 아이티 회사처럼 일하는 회사. 너무 중요합니다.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여러 기업들을 만나요. 여기 만나면 다들 아니 저런 거는 아이티 회사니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이티가 아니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말 답답한 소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흐름이 에이아이로 가고 있죠. 세상의 모든 흐름이 아이티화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조업을 하더라도 아이티나 데이터 플랫폼 없이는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심지어 서비스업을 하더라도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점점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어느 회사에서 커리어를 만들어 그 회사에서 성장을 해? 이게 뭐 하루아침에 만들어집니까? 몇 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도 무언가 조직 문화를 바꾸고 회사 성장성을 바꾸려면 아이티 회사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티 회사처럼 일을 하는 어떤 의지나 노력이나 과감한 결정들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 핵심이 되는 단어가 agile입니다. 말 그대로 민첩하게 움직이려고 노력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산업에 있건 그게 엔터테인먼트건 뭐건 간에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고객과 시장과 어떤 흐름을 맞추게 노력하는 거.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근본이 아닐까. 그 과정에서 속도가 발전되고 그 속도를 통해서 경쟁력을 확인해가는 과정이 아닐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탈주해야 될 회사 두 번째 특징은요, 관료주의에 쩔어있는 회사입니다. 관료주의에 쩔어있는 이유가 있어요. 아까 앞에서 완벽주의가 속도를 저하시키는 원인이라고 했는데 이 관료주의의 원인은 앞서 언급했던 산업시대 문화입니다. 이 산업시대라는 것 자체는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게 장치산업 같은 거죠. 어마어마한 자본을 가지고 투자를 해. 그래서 그 투자가 돈을 벌어. 돈이 더 중요한 거야. 그리고 장비가 더 중요하고 기계가 더 중요한 시대였어. 그걸 가지고 돈을 버는 것들이 일반화된 시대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관료주의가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뭐 하나 잘못 결정해버리면 너무 큰 손해를 보는 거야. 그리고 이게 하루아침에 뭔가 팍팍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투자 결정하는데 오래 걸리고 한번 결정하면 세팅하는데 몇 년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다양한 계층의 다양한 경험들을 가지고 검증과 컨펌 절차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가장 확률이 높은 투자 결정을 하기 위해서 관료주의라는 것들이 필요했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발전하면서 일종의 매뉴얼 같은 것까지 완성이 되고 그게 하나의 규정이 되면서 많은 직원들이 상황에 맞지 않는 규정 때문에 허덕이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는 회사들이 많다는 거죠. 제가 최근에 읽은 책에서 되게 재밌는 대목을 하나 읽었어요. 씨아이에이에 이런 게 있대요. 간단 방해 공작 야정교범. 전쟁에서 이기고 싶다면 표준 기업 운영 절차를 적에게 강요하라. 야, 이거 너무 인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제로 표준이라고 생각하는 기업 운영 절차를 적에게 막 강요해. 넌 이거대로 운영해, 이거대로 운영해 하면은 상대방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진다는 거죠. 그만큼 관료주의가 가지고 있는 폐해가 적국을 무너뜨릴 때 쓰는 기술이라는 거야. 절차가 뭘 만들어요? 권위를 만들어요. 그리고 어느새 이 권위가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가 뭐가 돼요? 사내 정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내 정치가 다 나쁜 건 아닌데 이 사내 정치가 관료주의와 결합하는 순간 산업시대의 안 좋은 문화로 그냥 전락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회사의 사내 정치가 막 판을 치고 있는데 그게 관료적이고 이런 절차와 권위 뭐 이런 거를 지금 가고 있다라면은 그 회사는 빨리 탈출해야 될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내 정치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뭘까요? 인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승진을 하거나 좋은 평가를 받는데 실제 낸 업적이나 성과보다도 누군가의 사내 정치적인 입김에 의해서 승진이 결정된다. 심지어 채용도 그런 식으로 된다. 아, 이거는 빨리 탈출해야 될 회사입니다. 어차피 여러분의 실력이 실력으로 인정받지 못해요. 자, 그러면 어떤 회사로 가야 되냐? 인사가 유연한 회사로 가야 됩니다. 자, 인사가 유연하다는 말이 뭐냐면 일단 발탁이 자유로운 데로 가야 돼요. 발탁이라는 거는 새로운 포지션에 적합한 사람을 계속해서 새로 뽑는 거예요. 외부에서 뽑을 수도 있지만 내부에서 채용을 하는 거죠. 연차에 비해서 역량이 준비되어 있는데 연차 때문에 승진을 못한다거나 연차 때문에 그 위치까지 못 간다? 관료주의에 허덕이 걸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거꾸로 과감한 발탁들이 막 일어나. 젊은데 와, 저 사람 진짜 강점 있어, 저 사람 진짜 이 일 잘해, 내지는 와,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했던 사람들이 포지션으로 일어나. 사실 그게 언제나 정답은 아니지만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유연한 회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강점에 맞게 배치를 하는 회사입니다. 강점에 맞게 배치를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팀워크를 고려해 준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일을 잘한다. 이 배치가 막 유연하게 움직이는 회사는요, 각 개인에 대해서 평소에 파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나 약점들을 알고 저 사람이 이거 못할 만한 일에 최대한 배치를 피하게 해주고, 지금은 성과가 잘 안 나지만 이런 일에 배치가 되면 참 잘 될 것 같아. 계속해서 배치가 좀 유연하게 움직이는 회사. 인사가 유연하다는 것 안에 발탁과 배치라는 개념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반드시 탈주해야 될 세 번째 회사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전문성에 의존하는 회사예요. 여기서 키가 되는 건 의존입니다. 전문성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전문성만 쫓아다니는 회사들이 있어요. 이 원인이 뭐냐면 책임 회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거를 결정을 한 거가 잘못되면 어떡해. 그 책임을 여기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제시했을 거면 난 이걸 한 겁니다. 그 사람 거기 대체 왜 있냔 말이야. 책임자들이 이런 얘기를 반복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의존하게 됩니다. 그럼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없이는 아무 일도 못하는 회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전문가가 가라는 대로 얘기를 하게 돼요. 모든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방향성이나 철학이나 전략에 맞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책임을 지기 싫으니까 계속해서 전문가만 찾아다니는 회사예요. 전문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회사. 상사가 최고 전문가잖아요. 상사가 시키는 대로만 해. 여러분 회사의 중간 관리자들을 봤는데 본부장님 이렇게 하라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 본부장님 하라잖아, 이 새끼야. 막 전문성에 의존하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요, 논쟁이 없습니다. 이게 한국 문화랑 또 좀 안 맞기도 해요. 한국에서 막 이렇게 되게 상사랑 얼굴 붉혀가면서 싸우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적어도 팀원들끼리는 뭐가 더 나은 방법이냐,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이런 거를 뭐 얼굴도 붉힐 수도 있고 뭐 이게 더 나은 거 아닙니까? 라고 내 입장에서의 의견을 피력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게 없어. 왜 그렇죠? 전문가가 이미 다 점지하셨거든. 전문가가 하라는 대로 하라는데 네가 뭔데 말이 많어? 전문성을 가지고 걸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서 지식근로자라는 개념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지식근로자를 설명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이 있지만 이 대목에서 잘 설명하는 내용이 이, 이건 것 같아요. 무엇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냐, 무엇이 지금 해야 되는 것이냐 라는 걸 끊임없이 고민하는 사람이 지식근로자라 그래요. 그러니까 시키는 걸 하는 사람이 아니야. 시켰는데 어 이거 상황이 좀 안 맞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외부에 보니까 우리 경쟁사들 더 잘하는 게 있네? 그런 것들을 계속 찾아서 제안하는 사람이 지식근로자라는 거예요. 아니 그 한국 상황에 이 형이 얘기하는 건 뭔 소리인지는 알겠는데 우리 회사랑 상황이 안 맞다니까요? 지금 이 얘기를 계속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회사는 산업시대와 함께 저무는 겁니다. 근데 내가 지식근로자로서 난 살 생각이 없어? 그 회사와 함께 저물게 되는 거예요. 세계적인 물리학자죠. 리처드 파인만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자신의 추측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얼마나 영리하든 그 추측을 누가 했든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도 전혀 중요하지 않다. 실험과 들어맞지 않는다면 그것은 틀린 것이다. 그게 전부다. 아, 너무 멋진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와서 뭔 소리를 하건 간에 지금 내 상황이 안 맞으면 틀렸다는 얘기야. 어떤 근거를 찾고 기준을 만들어갈 수 있는 회사, 사실 그걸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회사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데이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걸 데이터로 설명하려고 그래요. 데이터 분석관이 data scientist는 이런 게 아니더라도 모든 직무, 모든 사업부에서 데이터를 확보하기 노력합니다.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해요. 두 번째는 plan do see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를 실제로 합니다. 계획만 열나게 하다가 실행을 하나도 못하고 빵빵 끝나는 게 아니라 플랜을 조그맣게 하고 do를 엄청나게 하고 여기서 피드백하고 학습하는 것에 방점을 둬서 다시 계획을 하고 다시 실행을 하고 다시 학습을 하는 이 학습 순환고리를 가진 회사들에 들어가야 됩니다. 스타트업이 망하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한 방식을 린 스타트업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핵심적으로 갖춰야 될 방식이 이거예요. 짧게 계획하고 실행하고 학습하고 이걸 반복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인 성장에 도전하는 회사가 맞다는 거죠. 이런 조직 문화를 가진 회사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하다 보면 결론적으로는 논쟁이 반드시 붙습니다. 서로 박터지게 싸워요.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사이가 안 좋아진 게 본질이 아니고 더 나은 결과물을 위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의사소통 문화를 가진 회사가 결국에는 장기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탈주해야 될 회사 네 번째 특징은요, 투명성이 없는 회사입니다. 투명성 그러면 되게 복잡하고 다양하고 입체적인데 딱 짚고 싶은 거는 윤리 이슈가 있는 회사예요. 여기에 투명하지 않은 건 좀 크리티컬한 거예요. 윤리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볼 수 있고 체크할 수 있고 여러 사람이 입체적으로 봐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토할 수 있는, 앞에서 말한 절차와는 좀 달라요. 절차는 컨펌의 단계고 시스템은요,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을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가지 않는 회사들이 많죠. 투명성을 위해서 그렇게 돈을 쓰거나 에너지를 쓰지 않아요. 그런 회사들의 근본적인 원인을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우리 회사는 완벽해. 흠결이 없어. 자부심을 갖는 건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자부심이 너무 과해서 투명하게 관리해야 될 내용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생긴다는 거죠. 윤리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업무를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들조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업무에서 시작하지만 이게 구조로 변질되고 그게 결국에는 금전적인 문제까지 연결이 되는 아주 다양한 형태로 가기 때문에 투명성을 확보하고자 하는 시스템적 투자, 그런 노력이 있는 회사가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 사실 이런 회사들은요, 결국은 개인들이 어떻게 되냐면 극단적인 방어 논리로 가요. 업무를 뭔가 지적을 하잖아요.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냐면 나는 완벽하거든. 근데 갑자기 날 지적하니까 어때요? 아니야, 너가 잘못 본 거야. 네가 뭘 안다고 날 지적해. 이런 식의 방어 논리로 자신의 어떤 실수나 이런 것들을 감추고 은폐하려고 하는 조직적인 문화를 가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기업들이 이런 걸 잘할까요? 저는 town hall meeting을 꼽고 싶어요. 이 타운 홀이라는 거를 되게 형식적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전 직원 또는 주요 구성원들 따로따로 모이는 여러 가지 이 모임들에서 얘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소통이 되는가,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시스템이 없더라도 이런 대화의 장이 있고 거기서 뭔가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다면 사실 이 투명성은 시스템으로 해결하지 않고 조직 문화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회사를 선택하실 때 질문해 보세요. town hall meeting이 있냐? 거기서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냐? 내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공식적인 루트가 있냐? 라는 것들을 점검하시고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잘 되는 기업. 자, 이거를 한 단어로 정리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긱이에요. 긱. 긱이라는 단어가 의미 그 자체를 보면 천재적인 사람, 이면의 괴짜적인 모습이 보이는 것. 이 요걸 geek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기업에도 이런 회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만의 철학과 문화와 방식이 아주 선명하고 그것을 계속 발전시켜 가기 위해서 재무적인 리스크까지도 감수해내는 그런 회사가 단기적으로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회사가 되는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네 가지의 키워드가 여기서 나옵니다. 첫 번째, 과학적인 접근을 하는 회사. 전문가에 의지하는 게 아니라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주인 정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회사. 모두에게 동기부여를 해주고 주도성을 줄 수 있는 회사겠죠. 속도의 중심을 두는 회사. 이 완벽하게 뭘 하려다가 타이밍을 놓치고 이것저것 못하는 게 아니라 빨리 가서 빨리 해결해보고 빨리 교정하기를 선택하는 회사죠. 네 번째로 개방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토대로 크로스 점검도 하고 더 나은 아이디어와 전략까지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걸 잘 정리한 용어가 웨이입니다. 사실 오늘 영상이 긱 웨이라는 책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만들게 된 영상인데요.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런 회사를 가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라고 했던 것들이 한눈에 싹 정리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긱이 geekdom이 되고 그게 긱 웨이가 된다. 이게 단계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긱 웨이를 네 가지 행동 규범으로 이 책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사례와 훨씬 더 다양한 스토리들을 통해서 기업에 실제 적용을 해볼 수 있게 제시를 하고 있는데, 조직 문화를 정리하시거나 에이치알이거나 기획팀 또는 리더십, 뭔가 조직을 발전시켜야 될 책임자분들이라면 읽어보시면 좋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긱웨이라는 개념을 기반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이런 회사를 가면 좋겠어요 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렸는데요. 경제가 어렵고 상황이 어려울수록 결국 실력이 있고 뭔가 도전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군계일학처럼 눈에 더 띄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 모두가 풀이 죽고 억눌려서 지내기보다는 새로운 차원을 향해서 과감하게 도전하시는 시기로 삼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긱웨이 출판과 관련돼서 도서 증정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멋진 커리어를 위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이형이었습니다.